선수협은 태국 리그 급여 미지급 소송에 승소하였습니다. 태국 리그에서 뛰고 있는 한국 선수는 팀으로부터 몇 개월째 급여를 받지 못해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었고, 이에 선수협은 소통을 통해 피프로 담당 변호사와 DRC 소송을 진행하여 3월 27일 승소 판결을 얻어냈습니다. 이에 김웅기 사무총장은 선수협은 언제나 선수들의 편이다. 선수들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겠다며 억울한 선수들을 최전선에서 도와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에서 2023년 1차 여자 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지소연 회장을 비롯해 강가애, 김혜리, 위재은, 김예린 이사와 더불어 KPFA 정성은 크루가 참여했습니다. 지소연 회장은 올 시즌 다양한 아이템 논의를 통해 사회공헌 활동으로 팬에게 보답할 것이라며 포부를 밝혔습니다. 김혜리 이사는 지난해 유소년 원데이 클래스를 언급하며 올 한해도 유소년 지원을 비롯해 다양한 방법으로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보답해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에 선수협은 이번 이사회에서 나온 안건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사회공헌 활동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선수협에서 여자축구를 응원하기 위한 캠페인을 시작하였습니다. 강가애 이사를 필두로 다양한 선수들이 WK리그와 한국 여자축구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여자축구 응원 릴레이를 통해 마음을 전했습니다. 해시태그 여자축구 응원 릴레이를 검색하여 다양한 캠페인의 진행 상황을 볼 수 있으며 여자축구를 응원하는 마음을 전하는 이 캠페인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선수협에서 지난 울산에 이어 포항 스틸러스 선수단을 방문하여 2023 선수협 인권발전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선수협 세미나에서는 선수들의 인권 향상 및 승부 조작 근절을 위한 예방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신광훈 백성동 이사와 함께 진행한 이번 자리에서 선수협은 선수들이 지켜야 할 사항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특히 한국 축구 발전을 위해서는 승부 조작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뜻을 모았습니다. 선수협 김웅기 사무총장은 선수협 차원에서 시즌이 시작한 만큼 승부조작 근절에 대한 사안을 다시 재정비할 필요가 있으며 선수들이 꿈꾸는 밝은 미래를 위해서는 승부조작 근절 및 약물도 늘 경계해야 한다며 승부조작 근절 및 약물 위협에 대한 내용을 선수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켰습니다.